나에게 오토바이란 생계형 낭만이다. 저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냥 건강하게 할 수 있, 했으면 좋겠다. 안 다치고 그 외에는 바람이 없습니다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디엔에이 기동 서비스에서 일하고 있는 박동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처음에 공장부터 시작했습니다. 대림자동차라는 그 차원에 입사를 팔십팔 년도 입사를 해갖고 거기서 조립 공장에, 공장에서 일하다가 큐에이로 갔다가 서비스로 갔다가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밖에 나오게 개인 사업하게 되겠죠.
여기서 일하신 지는 몇 년 정도 되셨어요?
한 이십 년 정도 했어요.
대표님께서는 원래 오토바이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
공장 들어가고부터 이제 아, 오토바이가 어떻다는 걸 알았으니까 그때 조금 흥미를 느꼈어요. 이제 지금까지 온 거죠.
그럼 사장님께서는 원래 오토바이를 타시나요?
공장 다닐 때 타고 지, 지금은 출퇴근용으로 그냥 가끔 한 번씩 타요.
혹시 사장님이 오토바이를 타셨을 때 자주 가거나 재미있었던 코스 같은 곳이 있을까요?
네, 옛날에 저는 창원에서 투어를 한 번씩 몇 번 나갔는데 그때는 합천 쪽으로 가면 진짜 좋았어요. 그 재미로 내가 지금까지 오토바이는 타는 것 같아요. 농로길을 달리다 보면 전부 힐링돼요. 아무도 없이 홀로, 홀로 벼가 끼고 가는데 보면 참 좋아요.
그러면 사장님은 오토바이에 어떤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세요?
일단 한 번씩 오면 하면 낭만 위주로 오토바이를 한 번씩 좀 타고 다닙니다.
유에이치알 백이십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옛날에 대림에 생각하면 브이에프 백이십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때는 브이에프 백이십오가 진짜 명차, 명차였죠. 그 지금 유에이치알 백이십오가 제가 뭐 그 생각하면 그때 백이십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디앤에이모터스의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디엔에이는 일단 서비스는 국내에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뭐 기동하는 거는 이런 거는 딴 데는 아직 없으니까 그거 하나는 기동 서비스하며 그런 거는 딴 거, 딴 업체보다는 월등히 좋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
그러면 이제 사장님께서 기동을 나가신다고 하시는데 기동 서비스가 잦은 편인가요?
음. 한 구십 퍼센트는 기동입니다. 가져와서 이제 수리해갖고 갖다 드리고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, 거의 현장에서 되는 것도 있고 간단간단한 건 현장 되는데 서비스 자체는 현장에 좀 힘들어요. 뭐 시동 안 걸리고 이러는 거는 뭐 간단한 거는 그래서 대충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뭐 거진 다 싣고 옵니다. 견인을 해서 와서 수리해갖고 갖다 드리고 그랬습니다.
예. 이제 날씨도 추워지고 그러는데 이걸 보시는 분들에게 오토바이 관리하는 꿀팁이라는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꿀팁은 솔직히 저보다 그, 그분들이 더 많이 할 거예요. 그래 꿀팁이라면 겨울철에는 솔직히 추우면 그 묽은 오일을 좀 넣는다든가, 그리고 장기간 방치하게 되면 배터리 뭐 저거 어차피 빠지니까 뭐 배터리를 단자를 분리해 놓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시면 오토바이 오래 타시는데, 제가 출장을 한번 가시보시면 가보면 오래 세워놓고 방치를 해놓고 시동이 안 된다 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 배터리 방전이 다 돼가 있거든 그때는. 그래 그런 분들한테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. 어디 당기게 되면 단자를 분리해 놔라 이런 식으로 가시, 얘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.
그 업무하시면서 꼭 해야 될 신념 같은 게 있을까요? 사장님만의 신, 신념?
내 말의 신념이랑 특별하고 나는 손님들한테 보이는 정비를 하고 거짓말을 안 해요. 속, 속이지를 안 한다. 손님 앞에서 정비를 하기 때문에 뭐 서비스는 좀 그렇겠지 뭐. 근데 일반 손님은 나는 손님 앞에서 정비를 하기 때문에 거짓말 안 하고 그래서 솔직하게 이거보다 뭐 정직하게 한다 할까? 그렇다고 보죠.
지금 사장님께서는 오토바이 정비를 하고 계시는데 엔지니어로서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예. <laughs> 지금에서 이, 이 시점에서 목표가 있다 하는 거는 솔직히 힘든 상황이고, 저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냥 건강하게 할 수 있, 했으면 좋겠다. 안 다치고. 그 외에는 바람이 없습니다.
사장님에게 오토바이란 무엇일까요?
나에게 오토바이란 생계형 낭만이다. 지금 입장에서는 안 할 수도 없는 입장이고, 오토바이는 솔직히 좋아는 하지만은 추억도 많고 오토바이에 대해서 어쩌다 보면 싫은 소리도 많이 듣고 했는데, 그래도 오토바이에 대해서는 저는 낭만이라고 생각합니다.
디앤에이모터스 화이팅!